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학입니다. 교과서 연필을 준비하고 시청해주세요. 일 단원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오늘은 칠 차시 올림, 버림, 반올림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입니다. 교과서는 이십이 쪽에서 이십삼 쪽까지고요. 실제 수업 시간보다 짧게 만들어진 영상이니까 문제를 읽어주면 일시정지를 눌러서 실제로 풀어본 후에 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의 배움 문제입니다. 올림, 버림, 반올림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반올림에 대해서 간단하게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올림을 한 문장으로 나타내면 무엇이 될까요? 그렇죠. 구하려는 자리의 아래 숫자가 영, 일, 이, 삼, 사면 버리고 오, 육, 칠, 팔, 구면 올려서 나타내는 방법을 반올림이라고 합니다. 그럼 오백십이를 십의 자리까지 반올림을 하면 일의 자리 숫자를 올리거나 버리면 된다라는 건데 숫자 육이기 때문에 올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백삼십이 되고요. 팔천육백팔십일을 백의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십의 자리 숫자를 확인해보면 된다 입니다. 그러면 숫자 팔은 올려줘야 된다라는 거니까 정답을 구하면 팔천칠백이 됩니다. 이 점 오일칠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소수 둘째 자리인 숫자를 확인해보면 되는데요. 숫자 일은 올려주는 게 아니라 버려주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점 오가 됩니다. 오늘 배울 내용이 올림, 버림, 반올림 세 가지를 모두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반올림뿐만 아니라 저번에 배웠었던 올림과 버림까지 다시 떠올려 봐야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나타낸 후에 한번 수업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올림입니다. 올림을 한 문장으로 나타내면 구하려는 자리의 아랫수를 올려서 나타내는 방법이었죠. 그러면 십의 자리까지 올림해서 나타낸다 라고 하는 건 일부터 구까지를 무조건 십으로 생각하면 된다 라는 겁니다. 아, 버림은요, 구하려는 자리의 아랫수를 버려서 나타내는 방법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의 자리까지 버림해라 라는 얘기는 영부터 구까지를 무조건 영으로 버린다, 숫자를 없앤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좀 독특했던 게 반올림이었는데요. 구하려는 자리의 아랫수에 따라 올리기도 하고 버리기도 해서 나타내는 방법인데 영부터 사까지는 버리고요. 오부터 구까지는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 주지 않은 게 있는데요. 어림, 어림하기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죠? 이 어림 안에 어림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올림도 있고요. 버림도 있고요. 아이고, 잘못 적었네. 반올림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가끔씩 이런 거를 통해서 어림해보세요. 뭐, 뭐를 어림해보세요. 라고 얘기하면 올림을 할 것인지 버림을 할 것인지 반올림을 할 것인지를 잘 생각해보고 문제를 해결해보면 되는 겁니다. 그럼 교과서 이십이 쪽의 일 번 문제입니다. 등산객 백사십이 명이 전망대에 오르려고 케이블카 앞에 줄을 서 있습니다. 케이블카 한 대에 탈 수 있는 정원이 열 명일 때 케이블카를 최소 몇 번 운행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케이블카 한 대는요, 적재 중량이 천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탑승 전원은 열 명이다 라는 걸 잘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올림, 버림, 반올림 중에서 어떤 방법으로 어림해야 좋을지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요, 케이블카를 최소 몇 번 운행해야 되는지 알아봐야 되는 건데, 케이블카는 빈 자리가 있더라도 상관없어요. 그죠? 우리가 원하는 건 등산객 백사십이 명이 모두 타고 이동하는 게 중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사십이 명을 올림해서 백오십 명으로 생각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 케이블카는 빈 공간이 있어도 운행은 가능하지만 케이블카를 꽉 채우는 거를 중심으로 생각해버리면 백사십이 명 중에서 못하는 친구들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백사십이 명을 무조건 다 태운다가 중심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케이블카 한 대당 열 명이 탈 수 있었으니까요. 백사십이를 십의 자리까지 올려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등산객 백사십이 명이 모두 케이블카를 타고 전망대에 오르려면 케이블카는 최소 몇 번 운행해야 되는지 구해보도록 할게요. 백사십이 명을 올림해서 백오십 명으로 생각한다 라는 거니까 케이블카 한 대의 정원이 열 명이에요. 그래서 최소 열다섯 번을 운행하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구했냐? 올림에서 우리는 약 백오십 명이다 라는 걸 생각을 했는데 백오십 나누기 십 해서 열다섯 번 운행하면 된다라는 걸 구했습니다. 그럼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운동회 때 나눠줄 상품 하나를 포장하는데 끈 일 미터가 필요합니다. 끈 구백이십팔 센티미터로 상품을 최대 몇 개까지 포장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올림, 버림, 반올림 중에서 어떤 방법으로 어림해야 좋을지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은 우리가 끈 구백이십팔 센티미터로 하나 포장하는데 일 미터가 필요하다라는 거라서 이 끈을 무조건 다 써야 한다는 조건은 없습니다. 즉, 끈의 길이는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고 남아도 괜찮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중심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는 끈 일 미터를 가지고 하나를 포장하는 게 중요한 거지 끈 구백이십팔 센티미터를 다 쓰는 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구백이십팔 센티미터를 버림해서 구백 센티미터로 생각한 후에 계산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끈 하나를 포장할 때 일 미터를 사용하니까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의 자리까지 버림했기 때문에 구백 센티미터를 생각하기라는 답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끈 구백이십팔 센티미터로 상품을 최대 몇 개까지 포장할 수 있을지 구해보도록 할 건데요. 구백이십팔 센티미터를 버림하여 구백 센티미터로 생각을 했죠. 그러면 한 개의 상품을 포장하기 위해서는 일 미터가 필요합니다. 일 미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 아홉 개가 포장 가능하다라고 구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구 미터, 즉 구백 센티미터가 구 미터와 같다라는 거니까 구 미터 나누기 일 미터 해서 구 나누기 일은 구다 라고 해 최대 아홉 개 포장 가능이라는 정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상품을 포장하는 데 사용하게 될 끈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면 우리가 아까 상품 아홉 개를 포장 가능했고요. 그 다음에 상품 하나를 포장하기 위해서는 일 미터, 즉 백 센티미터가 필요하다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품을 포장하는 데 사용하게 될 끈의 길이는 구백 센티미터가 된다라는 겁니다. 선생님이 방금 설명했는 거를 문장으로 적으면 이렇게 되겠죠. 아홉 개 포장 가능하고요. 하나당 일 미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구 곱하기 일이 되어서 구 미터라고 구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이 일 미터를 그냥 백 센티미터로 생각했다라고 한다면 똑같이 구 곱하기 백 해서 단위가 센티미터가 된다라고 되어서 구백 센티미터다라고 구해도 됩니다. 삼 번 지엔의 모든 친구들의 키를 나타낸 표입니다. 키를 반올림해서 일의 자리까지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일의 자리까지 나타낸다 라는 얘기는 소수 첫째 자리 숫자를 올리던지 버리던지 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 첫째 자리 숫자가 칠이기 때문에 칠은 올려야 되는 친구죠. 그래서 백사십육 점 칠은 백사십칠 센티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 재준이는 백오십칠 점 이가 되는 건데 소수 첫째 자리 숫자인 이를 생각해야 되는데 숫자 이는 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백오십칠 센티미터가 되고요. 백사십삼 점 오 센티미터는 숫자 오를 생각해야 되는데 숫자 오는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백사십사 센티미터가 되고 마지막 민석이에요. 민석이는 숫자 팔을 생각해주면 되겠네요. 숫자 팔도 올려주는 친구라서 백오십이 센티미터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우리 주변에서 올림, 버림, 반올림이 필요한 경우를 찾아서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영화를 본 관람객 수가 약 오천 명이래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오천사백삼십육 명이다 라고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않아도 약 오천 명이야, 약 오천삼백 명이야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다음 두 번째, 자판기에서 팔백 원짜리 음료수를 뽑을 때 천 원짜리 지폐를 넣었어 라고 얘기하는 거. 거스름 돈이 남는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음료수를 살 수 있는 돈인지 올려서 생각을 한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시장에서 이만 천백오십육 원짜리 고기를 살 때 이만 천백오십 원만 계산했어 라고 얘기를 했네요. 우리는 일 원짜리 단위가 없기 때문에 일 원짜리를 어, 여기서는 버렸네요. 버려서 이만 천백오십 원만 계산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이번 사 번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요. 우리 주변에서 숫자를 어림해서 사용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어림의 방법에는 올림도 있고 버림도 있고 반올림도 있다라는 걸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올림, 버림, 반올림, 즉 어림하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 주변에서는요, 다양하게 올림, 버림, 반올림이 사용된다라는 걸 기억을 해야 되고요. 뭐뭐까지 올린다라는 얘기는 아래자리 숫자가 일부터 구까지일 때 십으로 생각하겠다라는 거고요. 뭐뭐까지 버린다라는 거는 영부터 구까지 숫자가 있다 라는 건 무조건 그걸 영으로 생각하겠다라는 거고요. 뭐뭐까지 반올림한다라는 거는 영부터 사까지는 버리는 거고 오부터 구까지는 올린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의 과제입니다. 수학 익힘책 십팔 쪽에서 십구 쪽까지를 해결해 보고요. 다음에 암호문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수익의 답을 글자로 바꿔서 문제칸에 적고 사용하지 않는 글자는 힌트칸에 적습니다. 문제랑 힌트를 보고 넌센스 퀴즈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수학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출처는 다음과 같고요. 그럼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